안녕하세요. 행복한 화신자전거입니다. 오늘은 트렉의 최상급 MTB 자전거 슈퍼칼리버 SLR 구 점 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트렉의 슈퍼칼리버 SLR 구 점 구는 OCLV 카본 프레임으로 M사이즈 기준 완성차 무게가 구 점 칠 킬로그램으로 매우 가볍습니다. 슈퍼칼리버의 핵심인 아이소스트러트 샥은 기존 일 세대 육십 밀리미터에서 이 세대에서는 팔십 밀리미터로 길어져서 승차감에 대한 기대도 높아졌습니다. 이 세대 슈퍼칼리버에서는 락삭시드 SL 얼티밋 샥 또한 기존 백 밀리미터 travel에서 백십 밀리미터로 확장되어 돌아왔습니다. 휠셋은 본트레거 코비 RSL OCLV 카본 휠셋이 장착되어 있으며 휠셋 가격만 무려 삼백사십구만 팔천 원으로 최상급 프레임의 최상급 휠셋의 조합입니다. Tubeless 세팅이 기본으로 지원되며 clincher 세팅으로 전환하여 출고 가능합니다. 핸들바는 깔끔하면서도 경량인 본트레거 RSL 일체형 핸들바가 장착되었고 스램 레벨 얼티밋 디스크 레버와 유압식 사 피스톤 캘리퍼가 장착되어 가볍게 잡아도 탁월한 제동력을 자랑하여 어느 순간에서든 자신있게 라이딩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안장은 단 백사십이 그램의 초경량 무게를 자랑하는 에울루스 RSL 카본 안장입니다. 시포스트는 고급스러움의 상징 카시마 코팅으로 마감된 폭스 트랜스퍼 SL 가변 시포스트가 탑재되어 이번 슈퍼칼리버가 더욱 하드코어한 XC 레이스에 적합하게 설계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구동계는 내구성이 뛰어난 신형 XX SL 이글 구동계 T타입으로 행어가 없는 다이렉트 방식의 뒷드레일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소비자가는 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구매 상담 및 문의는 화신자전거 수완점 공육이 구오삼 육일사공으로 부탁드립니다.